민궁 굿라이프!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궁의 짝꿍 개그맨 황교요 전환규입니다. 정말 엄청난 일이 생겼습니다. 바로 제1회 민궁배 신내림 골프 대회가 시작됐습니다. 아름다운 골프장. 이야, 우리 민궁 법사님이 오늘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준비를 하시는지 아십니까? 아마도 완벽한 골프 대회 여러분들이 누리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제1회 민궁배 신내림 골프 대회 어떤 선수들이 함께하는지 그 선수단을 공개합니다.
아, 피곤해.
자, 그러면 공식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1회 민궁배 신내림 골프대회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민궁 법사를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법사, 법사.
나 리지 않니? 그냥 오늘 이렇게 다 같이 자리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오늘 너무 즐거워요. 다 미인들만 있고 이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오늘 다 같은 자리에서 함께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거지 다른 건 아니니까 그냥 오늘 다 안전하게 라운딩 하시고 그냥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 오늘 이렇게 첫 번째 민궁배 신내림 골프대회 시작하겠습니다.
골프 쪽에 다 같이 간단한 체조를 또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 차렷해 주시고요. 자, 온몸을 풀 수 있는 체조가 있습니다. 자, 바로 작두 체조라고. 자, 여러분들, 자, 절 따라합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왜 안 하세요? 법사님도 해야지.
나는 이거는 맨날 하잖아.
둘, 셋. 여러분들, 골프 칠 때 캐디님들 힘들게 하지 마. 그냥 이렇게 작두만 타면 온몸이 풀려요. TV를 보고 있는 그리고 구독하시는 모든 분들, 모든 집안의 평화가 있기를 바라면서.
진짜로 다 이러고
자, 그러면 다 같이, 자, 하나씩 우리 출발 한번 외치겠습니다. 자, 제1회 민궁배 신내림 골프대회 시작합니다.
Let's go!
아, 나.
자, 우리 민궁 법사님 첫 홀 티샷 하십니다. 아, 뽕샷! 아니, 법사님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제1회 민궁밴드 지금 첫 홀 티샷부터 뽕샷을 날리면 어떡합니까?
그건 하늘로 가는 거잖아.
<laughs> 혹시 천신만신의 부름이었나?
<laughs> 제일 높게. 그 우리 저기로 가지, 저기. 예. 그럼요. 하늘에서 그분이 오셔야 되니까.
야, 우선 여러분들 민궁 법사님이 요게 좋아요. 여러분들 골프장에서 요거 살아있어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여성분들 한번 볼게요. 어? 아, 뽕샷! 관상 한번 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두 분의 관상은 어떠신지?
관상은 그냥 두 분 다 괜찮아요. 근데 예, 뭐냐면은 약간 한 가지 좀 부족한 게 있다 그러면은 여기가 조금씩 나와야 돼요.
괜찮아요? 여기가? 여기가?
예.
근데 저 이렇게 약간 주걱턱 있잖아요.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여기가?
예. 이 꼬리 밑에 여기가 필러 좀 넣으세요.
어떻게 아!
자, 지금부터 제1회 민궁배 신내림 골프대회 미션 게임이 있습니다. 자, 아, 그런 장비 좀 쓰지 마세요.
경고.
아, 나
아이템 아니,
천신만신 있는데 뭘 그런 장비빨이야.
이거 몇 미터 같으세요? 제가 여쭤보려고 했는데.
자, 우리 또,
내가 볼 때 151.5.
네, 또 티샷 밀리면 안 되니까, 자, 한 홀만 이겨랍니다.
아, 151.5. 제가 한번 해볼까요?
한 홀만 이겨라. 자, 그러면 두 분 중에 저희가 지금 막 정신없이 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실력인지 몰라요. 이 사람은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다. 야, 1대1 매치. 자, 선택해주세요. 두 분 중에. 우리 머슬매니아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laughs> 오케이.
한번 맞아봐야지 뭐.
자, 그럼 지금부터 1대1 매치 시작합니다.
해보세요.
자, 여러분들 만약에 이기신 분은 그냥 즐겁게 이기면 되고, 진 분은 무반주 댄스 타임 갑니다. 무반주 댄스 타임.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민궁 법사님 댄스. 어우. 아, 싸. 자, 마카라 이용해서 제가 좌타 우타 어디로 갈 것 같아요, 느낌이? 뭐. 좌타, 좌타.
저는.
단도가 안 나와. 오!
잘 나오는데?
네, 정확히 우타입니다. 네. <laughs> 보기.
지나갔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오케이 받고 더블
못 맞췄지로.
양파.
내 스타일.
자, 그럼 약속대로 민궁 댄스 파티.
싶은데?
Let's go! Let's get it!
아, 안 돼! 누가 이길 것 같아?
자, 이번에는 2대2 매치를 하겠습니다.
정원 한번 봐봐.
아, 2대2 매치는 왜 하냐면은 전 볼 때 그런 거 있어요.
여기 파슬이 겁나 길어.
좋은 사람들끼리 좋은 기운을 나눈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맞죠?
예.
자, 그럼 우리 법사님이 퐝규랑 어울릴 만한 우리 게스트님 선택해 주시고, 우리 법사님이랑 어울리는 게스트님 관상으로.
두 분이 잘 맞아요, 사주는.
저랑? 그렇지. 저도 운동도 좋아하니까.
네.
예.
사주상으로 따지면 두 분이 잘 맞아요.
근데 우리들이 같은 편을 맺어줬잖아요. 표정이 안 좋네.
아니, 되게 진지하게.
왜 나 폭탄이야?
그렇구나. 아니.
아, 뽕샷! 자, 우리 민궁팀 먼저 파3 갑니다.
아, 이런.
오.
오!
역시 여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쪼는 맛이 있어서 좀 그렇네. 좀 치기가 잘 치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홈런 까면은?
나이스.
나이스.
자, 보기. 우리가 이겼다!
자, 우리 이겼다.
야!
내가 폭탄이네. 나한테 왜 그러세요?
두 분 중에 재물운에 얼굴에 좀 재물운이 좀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잘 보이려고 막 이렇게.
재물은 이쪽에 조금 더 있어요. 깔고 앉아있는 방석 자체가 있단 말이에요.
저 이 얘기를 진짜 소름 끼치는데요. 저희 엄마가 금방석에 앉아있는 사주라고 진짜 무당들이 한 7, 8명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엄마는 진짜 가만히 앉아있어도 금이 이렇게 들어오는 팔자고, 저한테도 제가 살면서 한 4번 정도 점을 봤거든요. 신점 포함해서. 금방석에 앉아있는 니 뭐가 걱정이야? 아니요, 돈이 안 돌아요. 네가 얼마나 쓰는지 생각해. 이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진짜 씀씀이가 크기도 크거든요.
<laughs>
근데 생각해보면 정말 많은 돈을 벌어왔어요. 그리고 마르지 않아. 중요한 거. 그게 되게 감사하긴 하더라고요. 그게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돈방석에 앉는 사주의 얼굴을 보여드립니다. Good shot.
진짜 들어갔어.
붙었어?
들어갔어.
진짜?
어.
만약에 아니면 어쩌려고.
진짜 들어갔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공이 지금 3개밖에 없어요. 공이 3개인데요. 설마, 설마, 설마. 이글! 자, 우선 우리 민궁배 제1회 신내림 골프대회 수고하셨습니다. 와. 아, 오늘 정말 좋은 기운 주셔서 그런지 엄청난 기록들이 탄생했습니다. 먼저 MC 퐝규가 라벨을 기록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82개.
와.
거기에 또 엄청난 기록이 있죠. 바로 축하합니다. 이글!
이종훈! 이종훈!
아니, 놀라운 게 홀인원은 한번 해보셨는데 이글은 처음입니다.
아, 그렇죠. 처음이에요.
왜 굳이 이글이 그전에도 나올 수 있었는데 왜 민궁 대회 때 이 신내림 골프 대회 때 나오냐 이거죠.
오늘 좋은 기운 받아서 요거 들어갔어.
조만간에 신 바꿨어. <laughs>
<laughs>
그랬는데 진짜 들어간 거잖아. 딱 치고 나니까 들어갔어. 그랬는데 갔는데 진짜 들어가 있었죠.
그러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첫 회니까는 엄청난 선물을 또 찬조 받았어요. <laughs> 자, 갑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냥 상의하고 필대로 움직이는 거 맞죠?
네.
필대로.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원하는 봉투를 집어주세요. 뜨든 뜨든.
이거
나 이거.
순서 없어요. 몇 번?
두 번째 거래.
잠깐만. 1번, 2번, 3번, 4번, 5번.
이 지훈이 급해 급해 급해.
아, 그래요, 우리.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기요. 저기요. 아, 저기. 아, 네.
저거 신내림 찬스일 것 같아. <laughs>
오. 자, 아직 열어보지 마시고. 아, 순서는 우리 먼저 이글이글부터. 왜냐면 워낙 지금.
빠질 것 같은데.
자, 갑니다. 자, 아, 밑장 하지 마세요. 자, 갑니다.
뭐야?
자, 뭐죠? 뭐죠?
뭐야? 아, 뭐야?
민궁? 굿.
진짜 이런 거야?
자, 요거 뭘까요? 자, 다음.
꽃밭이 적혀 있더라고.
자, 뭐야?
꽃밭?
꽃밭 이용권? 민궁법사 꽃밭 이용권. 네, 축하드립니다.
무슨 말이야?
이거겠지 뭐.
네, 우리 <laughs> 민궁법사랑 같이 사진 찍을 수 있는. <laughs> 둘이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 포토타임 하는데 돈 받고 해주는 사람이에요.
네.
일일 무효. 점사.
무료 점사! 우와, 이건 진짜 좋다.
이거 진짜 좋다.
이건 언제든지. 잠깐만. 신과 신의 만남인데? 신의, 콜라보레이션 좋아요.
와, 장난 아니다.
자, 점점 어두워지는.
자, 빨리 가봐요.
이게 어두워질 것 같아.
이거 뭐야.
저 매우 어두워요. 눈앞이 깜깜해요.
신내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이게 어둡다고.
이거 언제든지 무슨 기운이 오면은 바로 연락 주라고요.
아, 네.
자, 우리 마지막 선물 보여. 귀여워. <laughs>
이건 뭐냐, 나.
이거 누가 했어요, 이거?
자.
누가 한 거야?
아, 뭐 그거는 비밀이에요. 아, 우리 예능 작가진들이 있기 때문에. 자, 그럼 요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기를 열어주시고요.
아, 저 오늘은 안 하고 다음번에 하면 안 돼요?
지금 모습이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그 사주는 외국도 나가야 되는 사주거든. 한국 땅에서만 있긴 좀 아깝다는 소리가 나와. 본인이 이름에 꽃은 핀다고 하는데 다 못 폈다는 소리가 나와. 본인이 26, 27에는 내 이름값을 하고 크게 올라가야 되는. 그거는 사주를 풀든가 살풀이를 해서 쳐내면 돼요.
네.
그거는 굿을 할 수가 없어요. 그건 굿이 아니에요.
너무 잘 봐서 소름이 돋았고요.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저도 제 자신이 알고 있던 사실인데 그걸 너무 명확하게 맞추셔서
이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고민도 생기고 방법도 찾은 것 같습니다.
짱! 민궁 법사님, 제가 3개월 딱 뒤에 한 입 엄청나게 벌려놓고 안 되면 <laughs> 찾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네, 좋은 일만 있을 거라고 또 얘기를 해주셔서 기분이가 좋아요. <laughs> 또 궁금한 거 있거나 걱정거리 생기면 전화 드릴게요. <laughs>
구독자 여러분들이요, 대박나시오! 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 그분이 오신다! 아!